경북 영덕에서 발생한 산불이 강풍 속에 확산하면서 올해 첫 산불 대응 3단계가 발령됐습니다. 또 소방력 동원령 1호를 발령하고 산불이 번질 우려가 있는 인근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16일 경북소방본부와 영덕군에 따르면 전날 오전 4시쯤 지품면 삼화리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오후 5시쯤 진화됐으나 강풍으로 밤새 불이 되살아나면서 인접한 민가인 화수리 근처까지 불길이 번지고 있습니다. 소방청은 이날 낮 12시 45분 산불 대응 3단계를 내렸습니다. 산불 3단계는 예상 피해 면적이 100㏊ 이상일 때 내려지는 최고 단계의 대응 수준으로 관할 기관뿐만 아니라 군부대 등의 인접기관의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하게 됩니다. 또 산불 3단계가 내려지면서 산불진화 통합지휘는 영덕군수에서 경북도지사로 이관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최병암 산림청장은 산불 현장에서 대책회의를 열고 통합지휘, 현장 지원합니다. 전국 8개 시도에는 동원령을 발령했습니다. 오후 4시 20분 대구, 울산, 강원과 경남 등 4곳에 소방동원령 1호를 발령하고 오후 4시 50분에는 대전과 경기, 충북, 충남까지 동원령을 추가 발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펌프차 45대, 물탱크차 20대가 지원됩니다. 현재 산불로 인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산림 100헥타르 정도가 소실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최윤아였습니다.